자, 오늘은 물가산책 그 3호빌라 전세 촬영을 왔습니다. 이렇게 세븐도 보이고요. 자, 3호빌라. 자, 구축빌라 월세 촬영을 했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이 방이고요. 여기 도배하고 장판은 지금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여다짐은 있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방은 좀 큽니다. 이렇게 여기도 도배하고 장판은 완료했고 창은 있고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안방은 이렇습니다. 도배하고 장판은 지금 다 완료했고, 이런 선은 어차피 나중에 정리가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거실 겸 이 거실 공간이고, 오른쪽에 주방 공간. 도배는 다 깔끔하게 됐고, 저 위쪽에도 다 깔끔하게 됐고, 이 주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. 냉장고는 여기 냉장고 자리입니다. 그리고 요 야외 식수대 같은 개념으로 간이 조리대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어차피 여기 도시가스 사용하니까 도시가스 이용해 갖고 간이대 조리대 사용하셨고, 그다음에 요 보일러실 있고, 이런 찬장 같은 거 이런 거 있습니다. 이렇습니다. 창고 겸 간이 조리대 보일러실 겸 그렇게 있습니다. 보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리면은 요 주방 그래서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안방, 욕실, 요 방, 방 이렇습니다. 자, 명운복TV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